네, 휴쌤입니다. 자, 오늘은 68페이지, 자, 109강입니다. 자, 문제에서 다음 2차 함수 이렇게 됐는데, 자, 범위를 이렇게 줬을 때 최대 최소입니다. 자, 우리 그래프상으로 알파 베타가 이렇게 주어지면, 자, 가장 높이 있는 데가 여기죠. 그래서 F 알파가 최대고요. 여기가 가장 낮잖아. 그러면 FP가 가장 낮은 데지. 자, 이렇게 주어지면 여기가 가장 높은 데잖아. 그러면은 FP가 최대값이 될 거고요. 여기가 가장 낮겠네. F 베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여기 꼭지점 오른쪽으로 이렇게 줬어요. 그럼 최대값이 F 베타가 될 거고요. 최소값은 F 알파가 되겠네. 우리 최대 최소는요, 치역의 최대 최소입니다. 자, 어쨌든 여기 F 베타, 그 다음 여기는 F 알파, 결론은 Y 값의 최대 최소를 물어본 겁니다. 자, 문제 보겠습니다. 2번. 자, 이 아저씨를 뭐 살짝 이렇게 그려보면은, 자, 우리 표준형 꼭지점 읽기 0,4죠. 그러면 이 친구는 여기가, 자, 지금 현재 4입니다. 근데 범위가 마이너스, 색깔펜 두 개 써야 되겠다. 마이너스 1부터 2까지예요. 지금 대칭축이 0이잖아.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 가까이 있을 거고 2가 이렇게 떨어져 있겠죠. 그럼 여기서 최소 나오고 여기서 뭐가 나온다? 최대가 나올 거다. 자, 그러면 최대값 4고요. 최소값은 여기다 뭐 넣으면 돼? 2 넣어주면 되겠네요. 그럼 최소값은 0이 됩니다. 그 다음 문제 2번입니다. 이거를 표준형으로 바꿔놓고, 자, 표준형 하려면 x제곱 마이너스 6x의 절반의 제곱 9죠. 개념 마이너스 9, 5가 이렇게 붙어 있었던 거 아니야. 그럼 역시는 x-3의 전체 제곱 뿅뿅 만나면 마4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아저씨, 자, 아래로 볼록인 상태에서 여기가 3이고요. 자, 이 아저씨가 마4 이렇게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놓고 범위를 잘 보면 0부터 5까지입니다. 여기다 0, 여기가 지금 3이잖아. 여기다 3을 붙이면 여기 두 칸이고 여기 세 칸이야. 그러면 여기가 0이 좀 더 벌어져 있고, 자, 5가 이렇게 돼 있겠네. 그럼 가장 낮은 데 있는 얘가 최소고요. 0 넣었을 때 최대란 얘기죠. 여기다 0 넣으면 뭐 나와요? 5 되겠네. 최대값 5, 최소값 마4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y는 3분의 1 x제곱. 자, 우리 표준형으로 가기 위해서 묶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이렇게 만나서 얘가 나오려면 여기 10이 있었으면 되잖아. 그래놓고 이 친구의 절반의 제곱 36, 개념수니까 마 36 이렇게 되겠죠. 그럼 y는, 자, 요 세 개 묶어주시면 어떻게 돼요? 3분의 1 x 풀 6의 전체 제곱 이렇게 만나서 나오면 풀 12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렇게 되면서 여기가 얼마? 마6이고요. 여기가 12인 상태입니다.
됐어? 그런데 문제에서 범위를 0부터 어디까지 주는 거야? 6까지 줬어요. 그럼 여기가 0이고요. 여기가 6이 돼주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은 6, 잠깐만 선생님이 자, 3분의 1로 묶었고요. 아, 여기가 마이너스 10이군요. 쏘리. 마이너스 12. 여기도 표시를 마이너스 12. 그럼 0 넣었을 때 0이 나올 거고요. 여기다 6 넣으면 자, 우리 12의 제곱이죠. 144에 자, 3으로 나눠주면 4. 그치? 그럼 이 아저씨는 36이 나오겠네. 자, 그러면은 3번 문제의 최대값은 36이고요. 최소값은 마10이 이렇게 되겠네. 아, 최소값은 0이 되겠네. 여기 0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 아저씨 갑니다. 네 번째 거 마이너스 2로 묶어주면 x제곱. 이렇게 만나서 얘가 나오려면 풀 3x 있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됐습니까? 자, 그래놓고 이 친구의 절반의 제곱 4분의 9, 개념수니까 마이너스 4분의 9 풀 3 이렇게 되겠죠. 마이 x 풀 2분의 3의 전체 제곱. 자, 이렇게 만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만나서 나오면은 2분의 9. 2분의 9에다가 2분의 6이니까 2분의 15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친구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3이자 1.5입니다. 그래놓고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 2까지 이렇게 줬어요. 그럼 여기가 뭐가 되겠어? 최대. 여기가 최소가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놓고 여기다가 자, 우리 마이너스 1을 넣게 되면 7이 나오고요. 여기다 마이너스 2를 넣게 되면은 마 17이 나옵니다. 최대값 7, 최소값 마이너스 17. 그 다음 갑니다. 자, 이 범위에서 이 2차 함수의 최소값이 얘래요. 아래로 볼록이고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8x 절반의 제곱 16, 괜히 줬으니까 마이너스 16, 풀 k 풀 3 이렇게 되겠죠. 자, x 마 4의 전체 제곱 이렇게 만나면 마 13 풀 k가 되겠네. 그럼 이 아저씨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현재 4고요. 자, 이 아저씨 마 13 풀 k입니다. 근데 주어진 범위를 보면 2부터 5까지야. 자, 여기 2, 5는 이렇게 바짝 붙어 있겠죠. 그럼 이 범위에서 가장 낮은 값이 얘잖아. 그럼 얘가 마10이란 얘기 아니야? 그러면 k 값이 얼마예요? 3이 돼주겠죠. 됐어? 그래 놓고서 최대값 구하랍니다. 최대값은 여기다 2 넣고 끝내면 될 거 아니야. 지금 현재 얘가 마10이고요. 자, 여기다 2 넣으면 마 2의 제곱 4죠. 됐습니까? 그럼 이 아저씨의 최대값은 마 6이 돼주겠네. 마 6. 그 다음 갑니다.
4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범위에서 이 아저씨의 최대 최소값의 합이 13이래요. 자, y는 x제곱 플러스 4x 풀 4. 야, 이거 이 자체로 완전 제곱식이네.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 아저씨는 자, 마이너스 2 이렇게 된 거야. 근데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부터 a까지야. 자, 그러면은 자, 0, 그 다음 여기가 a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0 넣었을 때 여기다 0 넣으면 4 나오잖아. 자, 여기다 a 넣으면 a제곱 플러스 4a 풀 4가 돼주겠죠. 그래놓고 문제에서 말하길, 자, 이 범위에서 최대값은 얘잖아. 자, a제곱 플러스 4a 풀 4가 최대고요. 최소는 0 넣었을 때가 나오죠. 그 친구가 얼마? 13이 되더라. 이런 얘기죠. 됐습니까? 자, 그럼 이 아저씨 넘어와서 정리되면 a제곱 플러스 4a 8 마 13이니까 마 5는 0 이렇게 됩니까? 됐어요? 자, 그럼 이 아저씨 a 풀 5. 자, a 마 1은 0이 될 거고요. A는 마이너스 5거나 a는 1인데 여기 마이너스 2의 오른쪽에 있으니까 얘는 될 수 없죠. 그래서 답이 a는 1 이렇게 돼요. 자, 5번 문제입니다. 자, 요 문제를 푸는 방법은 다양한데요. 교과서에 있고요. 자, 보통은 이 아저씨를 이렇게 뭐 삼각형 비례식으로 푸는 방법도 있고요. 그건 답안지에 있는 방법이고, 너희들이 이 아저씨를 이렇게 좌표 평면으로 놓고 보면 여기가 0,0 이렇게 되잖아. 그럼 여기는 뭐가 돼요? 4니까 4,0. 여기는 뭐가 돼요? 0,3이고요. 자, 이 안에 사각형을 그릴 때 이 사각형 넓이의 최대입니다. 일단 선생님이 알려주는 방법, 자, 기억해뒀다가 쓰세요. 자, 이 아저씨의 최대는요, 이 아저씨의 딱 절반, 여기가 2분의 3이 될 때, 그 다음 이 아저씨의 절반, 그러니까 얼마? 2죠. 자, 그럼 최대는 가로 2고요. 세로가 2분의 3일 때요. 그러면 답은 3이 됩니다. 됐어요? 답 얼마라고? 3이에요. 이렇게 푸는 게 제일 편하고요. 근데 이게 서술형에 만약에 등장한다. 그러면 자, 요 직선 하나를 이렇게 빼낼 거예요. 직선 하나를. 그래 놓고서 이 아저씨를 좌표를 하나 잡을 건데, 자, 일단 이 직선, 자, 4,0과 0,3을 지나가는 직선이에요. 자, 직선은 기울기와 y절편, 우리 중학교 2학년 겁니다. 0에서 4 빼면, 자, 마4, 3에서 0 빼면 3, y는 마이너스 4분의 3x, y절편 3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 좌표는요, 이 직선 위에 있으니까 a, 마 4분의 3 a 풀 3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이걸 이렇게 적으면 이 길이를 a로 본 거고 이 길이를 요거로 본 거야. 그럼 넓이는 A에 관한 식일 건데 A 곱하기 마 4분의 3A 풀 3 이렇게 될 겁니다. 됐어요? <laughs> 자, 그래서 이 아저씨 끄집어내면 마 4분의 3a 제곱 플러스 3a가 되겠죠? 그래놓고 표준형 갑니다. 마이너스 4분의 3 으로 묶어주면 a제곱. 얘들아, 이 아저씨를 만나가지고 얘가 나오려면 이거의 역수인 3분의 마사가 3a랑 만나면 돼요. 그럼 뿅뿅 마사 a 이렇게 되겠죠. 그래놓고 절반의 제곱 4 괜히 해줬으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아저씨 마 4분의 3 a마 2의 전체 제곱 이렇게 만나면 풀 3 이렇게 돼요. 이 말은 뭐냐? a가 2일 때 최대값 3 나온다, 이런 논리입니다. 무슨 말인지 됐죠? 자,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요. 답안지에서는 삼각형 비례식 썼고요. 그러면 똑같은 라인에서 자, 이렇게 직선 두 개를 이렇게 그었어요. 자, 여기가 자 6이고요. 여기는 마사, 여기는 4라고 합시다. 이 안에 사각형을 넣는데 이 아저씨의 넓이의 최대값 구하래. 어떻게 하라고요? 자, 이 아저씨의 절반 3. 자, 여기 4잖아. 이거의 절반 2. 그럼 여기 절반 마이너스 2죠. 그럼 이 길이는 4고요. 이 길이는 3이 될 거니까 자, 이 넓이의 최대값은 4, 3, 12가 됩니다. 됐어요? 자, 이 문제 친구예요. 자, 또 똑같은 라인으로 자, 이렇게 만약에 줬다고 치자. 여기 10, 여기 6이에요. 그래 놓고 이번에는 요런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값 한번 구해보래. 그럼 이 길이의 절반 3, 이 길이의 절반 5고요. 됐어? 그러면 이 아저씨 여기가 3이고 여기가 5니까 이 넓이의 최대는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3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저 기억해놨다가 객관식에서는 좀 빠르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6번 문제 보겠습니다. 어느 가게에서 젤리 한 개의 가격이 100원이랍니다. 하루에 400개나 팔린대요. 그래서 자, 그런데 이 아저씨의 가격을 X1 올린대요. 자, 100원에서 X1 올립니다. 그랬더니만 판매량은 400에서 2x개가 줄어든답니다. 이때 판매 금액, 얘들아 판매 금액은 원래 100원을 400개 팔았으니까 100 곱하기 400 하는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런데 X1 올리면 판매 개수가 이만큼 줄어든대. 그렇게 됐을 때 판매 가격의 최대값 한번 구해봐라 이랬습니다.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 자, 전개해 주시면 마이너스 2x제곱 200x 플러스 4만 이렇게 될 거고, 원래 지금 매출이 4만 원이었어.
그래서 그래놓고 이 아저씨를 표준형으로 만들어주면 x마 50의 제곱. 자, 정리해 주시면 이렇게 나온다 이런 얘기야. 아, 100원에 파는 게 아니라 이 말이 뭐야? x가 50이고 올린 금액이잖아. 그러면 150원에 판매하면요, 하루 매출이 45,000원. 5,000원 더 나오는 거 아니야. 됐어요? 자, 요런 문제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109강이었습니다.